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나라를 되찾고자 한 선조들의 얼과 한이 담긴 독립운동 유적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역사의 뒤안길에 그저 묻혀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경기도가 사라져가는 독립운동의 유산을 찾기 위한 아주 뜻깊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계절에 따라 다른 모습이 감탄을 자아내는 천혜의 요새 남한산성. 해마다 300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찾고 있지만 독립운동 유산이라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마을 어귀에 세워진 동상이 눈에 띄는 이 마을은 독립운동가이자 해방 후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로 출마한 혜공 신익희 선생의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마을 구석구석을 신익희 선생의 사진과 글귀들로 잘 꾸며놓았습니다. 나라를 지키고자 한 선조들의 얼과 한이 서려 있는 독립운동 유산, 세월이 흐르면서 유실된 것도 있습니다. 경기도는 독립운동 유산을 보존하고 그 의미를 알리기 위해 지난해 10월부터 5개월 동안 조사한 결과 총 7,700건을 확인했습니다. 현지 실태조사를 거쳐 오는 8월까지 유적들을 관리하고 보존하는 방안은 물론 의미를 적극적으로 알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경기도의회 제317회 임시회가 시작됐습니다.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혼란을 극복하고 안정된 의정활동을 위해 보수와 진보를 떠나 힘을 합쳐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제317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정기열 경기도의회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혼란스런 정국을 극복하기 위해 힘을 합쳐 의정활동을 이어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화합과 통합입니다. 화합과 통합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경기도, 따뜻하고 희망찬 경기 행복시대를 함께 열어갔으면 합니다.
여야를 떠나 이럴 때일수록 정책 추진에 차질이 없어야 한다며 시급한 현안에 대처하기 위한 중점 과제를 밝혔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사회적 통념상 적정 수준의 기준을 재설정하는 내용의 일명 김영란법의 시행령 개정 촉구안을 비롯해 총 60여 건의 안건이 심의될 예정입니다. 요양보호사나 간호조무사 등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기 요양요원의 처우 개선에 관한 조례안 등도 주목됩니다. 경기도의회 제317회 임시회는 15일과 16일 도정질의를 열고 오는 23일 제4차 본회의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용인시는 경기도와 함께 아모레퍼시픽 뷰티 산업단지를 유치했습니다.
용인시가 경기도와 함께 총사업비 1,630억 원이 투자되는 아모레퍼시픽 뷰티 산업단지를 유치했습니다. 14일 정찬민 시장은 남경필 경기지사, 서경배 아모레퍼시픽그룹 회장과 용인 뷰티산업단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모레퍼시픽은 기흥구 보라동 일원에 화장품 복합연구소와 생산시설을 갖춘 대규모 화장품 사업단지를 2018년 착공해 2020년 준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뷰티 산업단지는 인근 기흥 ICT밸리, 덕성 산업단지 등과 함께 사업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용인시가 지역균형 발전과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수서 광주 간 복선 전철을 용인 에버랜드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공동 추진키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용인시는 지난 8일 용인시청에서 수서 광주 에버랜드를 연결하는 복선전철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현재 국토교통부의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위례 에버랜드 노선이 반영돼 있지만 수서 광주 에버랜드 노선이 서울 접근성이나 사업비 등을 고려했을 때 훨씬 합리적이라는 판단에 따른 것인데요. 양 지자체에서는 이번 협약에 따라 국토교통부와 경기도 등 상급기관에 수서 광주 에버랜드 복선 전철을 국가철도로 추진해 줄 것을 적극 건의할 방침입니다.
수원시에서는 시민들이 주인공이 돼 직접 정책에 참여하는 참시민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9일 참시민 토론회가 수원 시민의 정부 청년의 길을 묻다라는 주제로 수원시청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참시민은 참여하는 시민들의 민주주의의 약자로 시민들이 주인공이 돼 직접 정책에 참여하는 토론회인데요. 시장과 시의원, 관계 공무원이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시민이 직접 의견을 개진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열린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새로운 수원형 소통 광장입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10명의 청년이 일자리, 주거, 문화 등의 주제로 3분 동안 각자가 필요로 하는 정책들을 공유했고 약 60여 분간 제안에 대한 논의도 활발히 진행됐습니다. 또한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동시에 진행해 토론회에 직접 참가하지 못한 시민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 시행한 참시민 토론회는 행정과 시민들 간의 거리를 좁힐 좋은 기회였습니다. 시민을 중심으로 하는 수원 시민의 정부가 앞으로 더욱 기대됩니다.
경기도가 저소득층 중고등학생 5,345명에게 생활장학금 41억 5,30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실직자 자녀, 자활청소년, 근로청소년, 다문화 및 북한 이탈주민가정 자녀 등이며 주소지의 주민센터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